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2024년 3월 28일. 와, 이제 내일 하루만 지나면 이제 워킹 데이도 3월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지금 시간은 뿅 오전 7시 13분 아침 이른 시간에 오늘 또 비가 추적추적 내려서 여기서 지금 촬영을 하는데 좀 어둡기는 하네요. 네, 이게 지금 오늘 출고차가 포드 브롱코인데 브롱코가 실내등이 진짜 좀 어둡네요. 지금 실내등 다 킨 거거든요. 근데 요 정도 어둡기라서 좀 뭐 좀 이렇게 좀 실내등을 좀 튜닝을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 한번 제가 조만간에 영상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어제는 와이프랑 같이 <laughs> 루틴처럼 로이를 재우고 나서 그리고 좀 분식이 굉장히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 신전 떡볶이인가? 좀 되게 매운 떡볶이에 막 순대에 뭐 튀김에 또 계란 찜에 뭐 <laughs> 여러 가지를 또 시켜가지고 어제는 괜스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맥주를 벌컥벌컥벌컥 마시고 싶은 그런 날. 네, 그래서 어제 그냥 맥주 한 캔 그냥 원샷 했나? <laughs> 뭐 그랬을 거예요. 저는 에일 맥주보다 라거 맥주를 더 좋아해요. 이런 걸 왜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 출고 기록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요, 저기 서울 중계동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세요. 그렇게 저희 전시장이랑 멀지 않으신데 얼마 전이죠. 거의 한 일주일, 한 10일 전이다. 10일 전에 처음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사모님께서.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남편분이랑 같이 저희 전시장에 방문을 해 주셔서 이제 상담 끝에 바로 그 현장에서 그냥 상담 끝에 바로 계약을 하고 바로바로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완납을 하시고 오늘 드디어 출고 인도 날이 되었는데요. 오늘 포드 브롱코 2023 이게 진짜 마지막 물량인데 아시죠? 2700cc 6기통의 V6 twin 터보 엔진이 이제 사라지고 앞으로 추가 입항본부터는 2300cc 4기통의 에코부스트 엔진이 들어온다는 점. 브롱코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배드랜드나 무슨 사스쿼치 뭐 다른 버전이 아니고 똑같은 아우터뱅크스인데 엔진만 downsizing 된 차량이에요. 가격이요? 가격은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브롱코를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서둘러 주셔야 돼요. 무조건. 네. 오늘 포드브롱코 정말 좀 색다른 작업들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오늘 브롱코 이 영상 보시면은 요거 해야 되겠다. 요거! 이렇게 분명히 생각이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에 너무도 아름다운 포드브롱코 영상 이어서 남기겠습니다. 오늘 비가 추적추적 안전운전 하시고요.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et me, make me fall to my knees, my knees. Every night I fall deep, fall deep in love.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 서울 중계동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2023 포드 브롱코 마지막 2700cc V6 엔진, 오늘 출고하는 날인데요. 지금 보시는 색상이 바로 cactus gray라는 색상입니다. 바로 옆에 블랙 색상이 있는데요. 블랙 색상과 cactus gray 뭐 둘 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색상인데 뭔가 좀 여러 가지 좀 뭔가 다른 그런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원래 이 cactus gray라는 색상이나 모든 색상이 요 오버 휀다 부분 있잖아요. 이 오버 휀다 부분이 그냥 본색이랑 동일하거든요. 본색이랑. 그러니까 뭐 지프에 뭐 랭글러가 있고 이제 다른 이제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 이제 차이점이 랭글러는 여기가 이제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제 다른 버전은 이제 본 색깔이랑 동일하게 오버 휀다가 들어가잖아요. 그것처럼 원래 저희 차는 그냥 동일해요. 여기 오버 휀다가 그냥 얘가 만약에 파란색이면 여기도 파란색, 검은색이면 검은색 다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도 원래 기존의 순정은 한번 보세요. 사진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이렇게 동일하게 cactus gray, cactus gray로 동일하게 됐는데 특별하게 또 새로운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게 오버 휀더를 교체한 건 아니고요. 지금 wrapping이 들어간 거예요. Wrapping. 그런데 종류가 wrapping도 요즘에는 너무 다양하잖아요. 이게 matte black이라는 색상입니다. Matte black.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냥 순정 같아요. 순정. 누가 이거를 wrapping을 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Matte black 무광. Matte black 무광으로 해가지고 지금 wrapping이 들어간 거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뭔가 좀 색달라요, 진짜. 예. 좀 오버 휀다가 좀 더 튀어나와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네, matte black over fender. 네, 이런 작업이 또 들어갔고요. 그리고 지금 두 차종을 보면 또 다른 게 있죠. 뭐냐면 바로 roof rack. Roof rack이 기존에는 이렇게 roof rack이 들어가잖아요. Roof rack이 들어가는데 이 roof rack 탈거를 요청해 주셔가지고 이거 뭐 네 해드릴게요 말씀을 막상 드리고 제가 한번 roof rack을 탈거를 해보려고 했는데 시도를 못했어요. 그냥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한테 소정의 공인비를 드리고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roof rack 탈거 후에 여기를 좀 불안해 하셨는데 이런 거는 다 캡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맞게끔 되어 있고 지금 roof rack 탈거를 된 상태인데 원래 roof rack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꼭? 네. 요거는 roof rack 탈거하는 이유는 이제 그 천정을 이제 띄어내 가지고 오픈카처럼 만들기 위해서 하려면 저 roof rack이 되게 좀 걸리적거리거든요. 천정 떼기가 여간 불편하죠, 저 roof rack 때문에. 근데 지금 roof rack이 없기 때문에 천정을 떼기가 너무 편해진 거예요. 그냥 똑똑똑똑 해가지고 그냥 드러내기만 하면 되니까. 네, 그런 점에서 그리고 뭔가 느낌도 roof rack이 없으니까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겠지만 이렇게 돼가지고 roof rack은 제가 여기다가 포장을 이쁘게 해가지고 이렇게 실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실어드렸고요. 그리고 뭐 브롱코에서는 이거 뭐 빼먹으면은 섭섭한 락폴딩 기능이 들어가죠. 락폴딩이 auto lock folding 시공이 들어가가지고 잠금 버튼을 딱 누르면은 윙 하면서 접히고요. 그리고 여는 버튼을 딱 누르면은 윙 하면서 열리고요. 요게 기존에 없어가지고 그냥 손으로 그냥 접고 그래야 됐는데 지금 auto lock folding 시공이 들어갔고요. 또 브롱코는 사이드미러가 굉장히 커가지고 굳이 광각미러 시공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착각을 하시는 고객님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광각미러 시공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게 뭐 크기는 큰데 볼록 거울로 돼 있어가지고 장시간 운전하면은 어지럽고 사각지대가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브롱코도 광각미러 시공을 해야 됩니다. 저희 말씀드렸죠. 저희 브랜드에서는요, 오직 저기 보이는 저 오렌지 색깔 보이시죠? 레인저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광각미러 시공이 필수라는 점, 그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가까이 가면 그냥 열리죠. 그냥 자동으로 저 안 눌렀는데 그냥 저 사이드 미러가 펴졌어요. 네, 문을 열려는 찰나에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펴지는 거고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것 또 하나 있어요. 또 어떤 시공이 들어갔냐면은 와, 이게 2열 있잖아요. 2열의 등받이가 보시면은 각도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거의 뭐 90도 각도잖아요. 아예 등받이가 기울어지지가 않나요? 라고 문의를 주실 텐데 등받이가 기울어지기는 하는데 이거 맞아? 할 정도로 이렇게 이게 다예요. <laughs> 이거 보이세요? 아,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요만큼 이렇게 기울어져요. 요만큼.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바로 2열에 리클라이닝 기능 시공을 했습니다. 리클라이닝. 그러니까 2열 등받이가 직각에서 원래 순정 자체가 요만큼이 기울어지거든요. 요만큼. 근데 여기서 요만큼, 요만큼, 이만큼이 더 기울어지게끔. 근데 그 미세한 차이 때문에 2열에 타는 탑승자가 엄청 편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왜 더 넓어진 것 같지? 2열이? 일단 이렇게 이 직각이잖아요. 이 직각에서 여기를 누른 다음에 뒤로 쫙 하면은 이렇게까지 뒤로. 그러니까 한번 이만큼 더 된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편하지 않습니까? 네, 아, 이거를 세운 다음에 보여드리면은 더 좀 각도를 더 보실 수가 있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네이비 시트예요. 저희가 브라운 시트랑 네이비 시트랑 두 가지 종류로 판매가 되는데, cactus gray의 네이비 시트, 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cactus gray에 만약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색깔이 너무 안 맞아요. 요 약간 이 cactus gray 자체가 약간 푸르스름한 그런 빛깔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네이비랑 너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아, 우리 중계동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 정말 너무 <laughs> 시원시원하게 진행이 되셨고요. 기존에 또 타오시던 오디세이가 있어요. 혼다 오디세이라는 큰 차 있는데 그 차량도 제게 맡겨주셔가지고 이따가 타고 오시면은 오디세이 놓고 이 브롱코를 몰고 가시는, 그리고 이제 대금 집행은 바로 오늘 당일날 들어갈 거고요. 다 잘 마무리 잘 처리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제 포드 브롱코 라이프. 브롱코 라이프는 솔직히 이 브롱코라는 차가 뭐 정말 안락하고 편안하고 그런 차는 아니에요. 편안하고 안락하고 한 차는 아니지만 정말 하루하루 일상에 재미를 줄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말에 이 차를 타고 놀러 갈 일만 생각하면은 그 주말이 얼마나 기다려질까요? 재미있는 차 브롱코.
행복 가득한 브롱코 life 펼쳐지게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오버핸더 진짜 이쁘지 않나요, 진짜? Roof rack 삥.